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말리부 차량이 한 대 방금 들어오셨는데요. 뭐 이제 엔진오일 이렇게 교환 겸 해서 오셨다가 좀 이제 며칠 전부터 계속 냉각수가 좀 없어졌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도 좀 보충하고 이렇게 해서 계속 사용했는데, 어찌 보면은 물이 계속 없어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신경을 이렇게 신경이 많이 쓰셨겠죠. 발음이 꼬이는데 아침이라 발음이 많이 꼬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렇게 됩니다. <laughs> 근데 자, 우리가 이제 마티즈 차량도 그리고 스파크 차량 이렇게 이제 쉐보레 차량들이 대부분 보면 굉장히 약한 부분이 있어요. 물론 이제 정비하신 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냉각수가 샌다 그러면 이렇게 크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쉐보레 차량들은 정말 가까운 곳에 등잔빛이 어둡다. 흔히 말을 제가 많이 하는데, 가까운 곳에서 복병이 숨어 있어요. 자, 제가 한번 그 부분을 오늘 좀 지적을 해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지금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또 차주님께 말씀드렸더니, 이런 것은 같이 알려서 다른 분들하고 이렇게 공유하면 좋죠라고 제가 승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하게 되는 것이고, 자, 본론 들어가서, 자, 어디가 문제냐면 밑에 이제 바닥 쪽에 흥근이 계속 이제 적시 이렇게 한 방씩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물은 이렇게 하나도 없는 상태, 지금도 없죠. 지금도 없는데 계속 없어가지고 물을 조금씩 이렇게 보충을 하셨답니다. 이거를 열고 이렇게 뚜껑을 열고 계속 이제 물을 보충을 하셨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사용을 해버리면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 결정체가 생기게 됩니다. 열을 받치시면 안 돼요. 온도가 많이 상승하게 되면 이렇게 하얀 어떤 결정체가 이렇게 생기게끔 됩니다. 그죠? 이것은 한번 엔진 열을 심하게 한번 이렇게 상승시키는 어떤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지금 하나도 없어요, 물이. 저 바닥에 살짝 주황색으로 남아있기는 하지만 거의 없는 겁니다, 지금. 자, 봐보세요. 없죠?
이렇게 된 차량인데 지금 보시면, 자, 물통이 빠꾸 났을까요? 아, 그건 아니고 물통이 빠꾸나 나질 않았습니다. 자, 이런 차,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리고 스파크도 그리고 이 차도 그리고 뭐 대부분 뭐 또 옛날 토스카 뭐 이런 차들을 보면 제일 취약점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 이 부분 봐보세요. 제가 끊어먹은 거 아니죠? 지금 자, 봐보세요. 네. 끊어졌죠? 자, 끊어졌죠? 이렇게 여기를 꼭 의심하셔야 돼요. 여기를 꼭 의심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를 못 찾고 대부분 물이 계속 없어지니까 이렇게 방치하고 타다가 엔진이 망가져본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항상 쉐보레 차를 이렇게 소지하고 계신 분이나 타고 계신 분들은 꼭 여기 잊지 마시고 여기를 한 번씩 이렇게 살짝 건드려 보는, 뭐 멀쩡한 거 갖다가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끊어져 버리겠죠. 그게 여기는 굉장히 약한 부분인데다가 이렇게 좀 열에 의해서 이렇게 약간 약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살살 흔들어 보는 그런 식으로 돼야 되지, 확 꺾어버리면 끊어져 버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약해요. 뭐 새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딱하니 이렇게 어떤 탄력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열에 계속 노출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좀 약해요. 쉐보레 차량들은 항상 물이 조금 내 차가 줄어든다, 줄어들거나 뭐 이유 없이 바닥을 봐도 뭐 괜찮은데 물은 계속 줄어든다. 이거 보조 물통 이거 꼭 이렇게 점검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교환하려고 제가 주문해 놨으니까 끊어 볼게요. 버석버석하죠. 뭐 끊어진 지가 살점이 이 하얀 부분 있죠. 여기 하얀 부분, 이 하얀 부분만 이번에 지금 제가 끊어버린 거니까 붙어있는 부분이고 나머지는 다 끊어져 있었던 거예요. 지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좀 지금 끊은 거하고 예전에 끊어져 있던 거하고 확연히 색깔이 틀리죠. 색깔이. 예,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번 부속을 오면은 같이 또 확인해서 교체 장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요거를 가려면 여기 볼트를, 자, 볼트를 10mm죠. 10mm, 10mm, 예, 10mm 볼트를 이렇게 해서 풀어주게 되고요.
이 친구를 이렇게 풀면 크게 이렇게 고정된 부분은 없어요. 뒤쪽에, 아이고, 이거죠. 뒤쪽에 여기 다 끼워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빼주면 됩니다. 자, 여기하고 옆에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걸쳐져 있어요. 요 사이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조여주는, 이게 고정이 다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하단에 보시면 물호수가 하나 있죠. 요 물호수, 이 물호수를 여기 이 클립을 집어서 뒤로 하고 호스를 빼고 다시 끼워서 조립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클립을 이렇게 요 뒤로 바이스로 해서 살짝 잡아놓고 호스를 방금 뺐습니다. 이렇게 자, 뺐죠. 이렇게 뺐으면 뭐 잡아줄 게 없죠. 그러니까 잡는 게 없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빼보면 나오게 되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통이. 뭐 다른 데는 빵꾸난 건 없는데 이 부분이 깨져 가지고 그런 거니까 여러분께서도 이제 물이 없어진다 이유 없이 그러면 이 부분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 때문에 정말 뭐 엔진이라도 망가지면 정말 가슴이 아프겠죠. 참고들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자, 일단 부품이 지금 주문을 해놓은 상태고, 이제 이 부분을 제가 빼려고 틈바구니에서 조금 저기 했는데, 자, 이거는 뭐 이제 이렇게 집어서, 자, 클립을 뒤로 이제 밀쳤는데요. 이제 안에 이거 뺄 때 좀 이렇게 좀 고약할 것 같죠? 쉽습니다. 자, 보시면 플라이어로 이렇게 쪼물쪼물 해주세요. 쪼물쪼물 해주면 이제 이게 안에서 이제 바스라지거든요. 쉽게 말해서 바스라지면서 흘러나오죠. 이렇게 이미 사가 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빠지게 되죠.
자, 빼냈습니다. 쪼물쪼물 해가지고 롱노즈로다가 방금 빼냈어요. 조각이 이러고 생겼네요. 이렇게, 그죠? 이제 여기가 밖에 있었는데 깨끗하게 좀 손질한 다음에 조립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품이 왔습니다. 자, 품번 이렇게 되고요. 냉각수가 같이 왔는데요. 아, 동글동글하네요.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조립을 후다닥 해 보겠습니다. 자, 아래로 집어넣어서 호스 꽂고 밴드 채우고, 일단은 자, 두 손으로 자, 해볼게요. 자, 호스를 잘 꼽았습니다. 이렇게 꼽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물통을 요 위로 올려 가지고 홈을 이렇게 잘 맞춰서 끼워준 다음에 볼트만 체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 상부에 잘 끼워서 밴드만 이렇게 채워주시면 끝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냉각수만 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냉각수를 조준을 딱 해서 물이 이제 다 빠져가지고 이게 충분히 넣어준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수돗물로, 깨끗한 수돗물로 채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물로 좀 채우고, 에어가 막 쭉쭉 빠지네요. 에어가 엔진 쪽에는 문제가 없어야 될 텐데 열을 너무 많이 받친 상태에서 오셔가지고 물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은 되지만 지금이라도 이렇게 수리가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뚜껑은 항상 잘 막아주셔야 돼요. 여기 어설피 막아두시면 다 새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안 돌아갈 때까지 딱 마지막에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이 부분까지, 이렇게 이 부분까지 조여주셔야 됩니다. 항상 그게 중요해요. 이게 여기까지 안 뜬다 그러면 이제 물이 새 나와 버리거든요. 압이 상당히 세요. 우리나라 차랑 약간 달라서 세버리 차량들은 약간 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물도 알맞게, 이건 물도 가득 채우시면 안 돼요. 가득 채우시면 압이 빠져나갈 데가 없어서 나중에 다른 약한 부분에서 터져버릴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해 보았는데요. 쉐보레 차량을 타고 다니신 분들은 항상 냉각수 겨울철 가기 전에, 들어오기 전에 항상 그것을 잘 염두에 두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이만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